여갔다들 아, 여뎠다들 아 이거 한번 멋있어서 한번 더 할라고 아 이게 안 되나봐요 아, 깜짝 놀랐네 뭐 어쩌라고 유즈 타이 모바일 모드 네비게이트 타이트 아래야 좀더 가까이 가서 쓰라는데. 어떻게, 어떻게 가서 쓰냐고 얘 드라군이 아니에요 오른쪽 길을 따라가라? 오른쪽 길이 어딨는데 뭐 유리창 다 깨지는데 지금 반대편이라고 반대편으로 가야된다고 이거, 이거 아이가 이거 이건데 뭘 아는 척을 했산노 껍질 벗. 보통은 이렇게 껍질을 뱉겨먹어야 하는 절로 날라오는 거네요. 아 출발! 오늘도 살살 가면 되겠는데? <laughs> 오늘도 드라군은 안전합니다. 드라군의 하루 이런 거 붙잡아. <laughs> 내거 아니니까. 야 알프레도.

오이치. 오이치. 오이치 잘했네 어, 아. 이 요거에 맞춰서 맞춰서 IPM을 줘야 되네. 와 이런 것까지고현하고와 니드포스피드 같은 개 같은 거 안테나에다가 에너지를 집어넣어서. Oracle, I've restored power to the radio antenna. i t h i n k you should too. faster together? 넌 <laughs> 그냥 나 혼자서 싸우니까 외로워 보이니까 작가가 만들어준 그냥 하나의 허구의 인물일 뿐이야. 내가 주인공이다. 이전기에다 있으면 어떻게 될려나중나 아, 저 또. 또 배터리 다 방전나겠다 돼. 뭐내차 갖다 버리고서 오, 뭐오 미터를 더가왜 이래? 왜 줬어? 참 근데 배트맨은 난 배트맨 제일 멋있었던 게어 조지 클루니하고 그 요즘에 요즘에 나오는 배트맨 있죠 걔 거지 거기, 거기 나왔네 거그 뭐야 감정 가지면 안 되는 그 영화 거기 나왔던 애 있잖아 걔걔어 크리스찬 베일 그래 그래 그두 명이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 007은 그 할아버지가 제일 멋있고 하얀색 머리 그 할아버지가 제일 멋있고 e a n t 어 n n a I need to 어, 어 이거 폭파시킬 어, 수도 있겠는데. 여기 있는 게 제일 좋겠네요. 다 보이고. 여기 있는 게 제일 좋겠는데. 그렇지? 스위칭 배트 배트윈 포인트 퀵클리 서브웨이 당글 저런 건 당글 축 좀, 좀해 주지. 다섯 명에 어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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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려 장난치지 말고 내려가자 s <laughs> 스로우 베테랑 베트랑 위드 2열 샷 애니미 아웃사이더 이열 찾으면은 귀머거리로 만들어라는 거냐? 어디 보자, 배틀랑, 배틀랑, 스로우 배틀랑 소리를 내라. 이렇게 해서 밖에 소리를낸 다음에 나오면. 기다립시다 사실 그냥 끝내도 되 거. 든요제끊임없잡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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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자, 이제 바이바이바이 바이! 자, 이제 이 새끼야 바이 자, 이제 슉사 자, 제파 자, 자, 살 자, 살 자, 살 자, 살샷 안에 더 있어? 많아. 무장인은 세 명에, 놈들의 반응은 이제 한 번의 시세에 건 준비된다. 아, 자기 반응형 유체 장갑 층의 신축성 판을 덧댄 장비 말씀이시군요. 개소리. 개소리인지. 아, 나 얘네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엿 됐어. 자, 또, 또 택배 오나봐요. 택배를 이 동네에는 택배가 별로 시스템이 안 좋아. 나가서 받아야 돼. 아저씨가 집까지 안 갔다. 와우, 뭐야? 이 원시적인 거 뭐야? 손바닥 뭐고? 아, 장갑 끼고 있는데 지문 인식 되죠. 우와, 뭐야? 우와! 와, 아서스? 우와! 대박 멋있어. 와! 와 아서스? 와 대박 멋있어! 와와 미쳤네! 갑바 더 강화됐네. 와 숨쉬는 거 봐봐. 아, 설마 입 가려지는 거 아니겠지? 아, 입 가려졌으면 훨씬 멋있을텐데 외부에는 내부 티타늄 3중으로 누빔이 제작되어 있고, 외부 막과 내부 막 사이에 뭔가 있다는데, 충격을 받으면 웨인테크 자기반응형 유체는 단단해지고, 이런 종류의 충격 흡수 방식은 반격에 더욱 힘이 실릴 겁니다. 어... 회원님께 익숙한 섬유조직보다 액상 장갑은 더욱 신축성이 있으며, 향상된 기동성으로 연결아적 다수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와 미쳤네. 이스트는 배트 모빌의 전자기 탈출 방식에도 호환되며, 레이건으로 발사되는 총알처럼 위로 빠르게 튀어 올라갑니다. 아 전자기로 튕겨 밖으로 내보내는 거네. 운전석에서 새 갈고리 총은 더욱 빠른 속도로 작동하며 와 몸에 부하 걸리는 걸다 막아준대 옷이 미쳤네 <목소리> 개좋네 <목소리> 우와 증강현실 <목소리> 프로그램 한번 들어가 볼까요 <목소리> 야 우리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디지털화 돼 있는 이런 시대 배트맨이 할수 있는 건 우리도 할수 있지 않을까요 배트맨은 약간 현실적인 캐릭터다 <목소리> <현실차장. 목소리> 무브 클로즈 그룹 3명 근처에 가서 디텍티드 피어멀 티테이큰 무섭게 죽이래. 아 가볼까? 합차생, 저왜왜 왜, 뭐야? 우쩌라고우야하고뭐 이걸로 죽일까? 하하, <laughs> 시. <laughs> 뭐? 안들키고 사이에 들어가서 3단 테이크 다운? 잡차잡셋 와, 뭐고? 아 왜? 아이씨, 짜나네. 내가 바로 배트맨이다. 착착착아 씨. 아, 뭔지 알겠다. 약간 앞쪽에서 해야 되네요. 여기 여기. 여기서 해야 되네. 자, 다음, 다음 얘야! 다음 얘라고! 아이, 씨발! 타겟 셀렉트가 왜 안돼? 다시 한번 자, 연습, 연습 자, 자, 어? 바로바로 바로. 아, 이, 바로바로 바로 이렇게 오. 어허, 오케이 끄죠 안에 아, 네. 나가고 싶은데요 더 이상 아기 싫은데 어디 계시죠? 또 다른 분들? 아 안하고싶은데 샤발탄 그럽취 아 뒤에 있었죠? 샷! <laughs> 미친 핫! 야 거기 왜 매달려 이C 발로 아이 미 자생차 차스케 잠깐 이제 이제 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제 잘할 수 있어요 어? 제가 나가고 싶다. 저도 나가고 싶거든요 지금 아 나가고 싶다. 드디어 됐어! 그만해라 이 개새끼 개색... 적당히 해야지 사람이 적당.. 적당히를 모르면 안돼 애들 없구만 아이 안에 있어? 좋네 딱 좋네 안, 위에서 테이크다운으로 들어가버리면 되겠네 그렇지! 와, 개 멋있어졌어. 그만하자고! 아, 그렇지, 개만. 개마... 아유 영화야. 영화야, 영화. 이제, 아, 완벽하게 알았어. 아, 역시 연습이네. 역시 연습 모드야. 이건 뭐야? 넌 뭐야? 프레데터 커멘텔리 어, 요것도 한번 연습해봅시다. 프레데터 사냥꾼. 이게 숨어서. 왜 저런 배수구가 왜 존재하고 왜 저렇게 죽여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옅같이 어, 만들었거든요 게임을 아주 아주 옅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여사은 여수로 대항을 내줘야죠. 내려가들. 날아갔다가 대기 타고 있으면 오겠죠. 저 윈도우 윈도우 깨고 들어가서 그대로 깨고 들어가서 그대로 와일킥 완벽했다. <laughs> 터졌지 이건. 3 gunmen 1 hostage. Time to put this suit to the test. 이제 들어가 볼까? Shut u He's t r i n to flush s out. 이제 들어가 봅시다. 간다. 바기는 탑. 전에. 바닥이 전에 몸으로 칠지 않네. 균신같이 끝났지. 살려주에. 왜 이놈의 경찰선은 전부 다 대머리야. 어? 매드맥스야? <목소리를 찾아야 한다고> 머리털 그리기 귀찮았나봐. 와, 진짜 근데 카보 진짜 멋있다. <목소리를 찾아야 한다고> 야. 아, 이번에 약간 사이버 해진게 너무, 너무 매력있는데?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으면 추천과 즐겨찾기 그리고 유튜브에서 개보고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p c t d an a u a l l to g a n d t e h t 너도 데를 come on, come on, suit, 너도 갖고 싶냐? Okay. 너도 이은걸를잊어게 Jesus Christ! 피다와 뭔데? 뭐야 와, micro 와 micro 이거 뭐야 위성이야? 드론? if i can find both frequencies i will Drone. know where scarecrow is manufacturing his toxin waaah wow. radio and microwave frequencies point to ace chemicals <laughs> 야 대박 사건! 와이 다시 돌아오나요? 돌아오면 십사기! 와 십사기 호주인들 을 진짜 경외합니다 진짜. 경외스럽네요 경외스러워. 와 이거 호주 원주민이 쓰는 거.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최첨단으로 만들다니 780 Ti로 780 Ti 호프 플러스로 충분히 저거 되네요 이건 변함이 없어 그지 같은 건 이건 차로 가는 게나으려나 차로 갈까요 멋있게 차 부르겠습니다 자 우버 택시 자 우버 택시 여기 오거든요. 아 뭐고? 어 뭐야 이 새끼들 다 퇴근하십시오. 다다 다 집으로 가십시오. 나 새끼들이 날 공격을 해 미쳐가지고 미쳐가지고 이거 또라이 같은 거아 역시 차가 빨라요. 나 내가 나는 게 빠를 거라 생각했는데 글라이더라 가지고 차가 빠르네요. 아 어, 약간 렉있다 아 어. 렉보다는 약간 프레임 드랍이 있네요 맵만 넘어갈 때 아무래도 오픈월드라 그런지 맵 읽어드릴 때는 살짝씩 뚝뚝 끊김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780ti 호크플러스로는 충분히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비를 이렇게 맞고 계셔 감기 걸릴라고 방금 무릎 꿇은거야? 고든, 고든한테? There, 최소.. 최소 망했네 They should be able to tell us what Scarecrow's up to. Cheso Bangan, what the hell? Where are Come on, m o v e Boom. Boom. Take cover. You stashed in an 군데도.